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샐러드 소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것 또한 어, 아주 간단한 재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누룩소금 베이스의 샐러드 소스, 일전에 한번 했었잖아요. 그걸 한번 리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그리고 누룩소금하고 저는 샐러드에 왜 제철 과일 같은 거 같이 소스로 올려서 먹는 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타입으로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누룩소금 베이스의 샐러드 소스입니다. 누룩소금, 생들기름, 그 다음에 생들깨박과 막걸리 식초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비율은 일 대 일 대 삼 대 이입니다. 먼저 누룩소금 샐러드용 한 스푼 네, 넣고요. 들깨박, 깨박 한 숟가락 넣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이자 생들기름 세 수저. 아이고, 좀 많이 넘쳤네요. <laughs> 그리고 막걸리 발효 식초 두 스푼. 음. 일반 식초하고 비교했을 때 강한 신맛이 아니라 쌀막걸리의 달콤한 신맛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샐러드 소스로 만들었을 때도 충분히 맛있어요. 이렇게, 어, 누룩소금 베이스의 샐러드, 올리브 오일 대신해서 발사믹 식초 대신해서 이렇게 충분히 우리 발효 조미료를 이용한 샐러드 소스 만들어 봤어요. 누룩소금하고 제철 과일을 넣은 샐러드 소스인데요. 저는 어저께 마트에 갔더니 요즘 오렌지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 오늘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이것도 누룩소금 샐러드용과 생들기름 그리고 오렌지를 분쇄한 걸 그대로 이렇게 수동 분쇄기로 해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샐러드용 누룩소금 한 수저 네, 넣고요. 그 다음에 생들기름 세 수저. 음. 구운 생, 들깨로 만든 들기름이 있고요. 이렇게 굽지 않고 생들깨로 착즙한 들기름이 있어요. 제가 느끼는 느낌은, 어, 그 향 고소하냐 뭐 그런 거는 좀 떨어지는데 일단 먹어보면은 그냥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오렌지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착즙기에다가 눌러서 즙 만들어 볼게요. 보이죠? 즙하고 과육하고 나오는 거. 네, 네, 네. 어, 저는 이 과육이 좋아서 이 과육만 더 넣어 볼게요.
음, 오렌지 향 너무 좋고요. 네, 이 정도의 드레싱이에요. 음. 이렇게 야채, 채소 두 가지 두 접시에 예, 마련하고요. 그 다음에 소스, 누룩 소금과 들깨박만 이용한 소스 먼저 끼얹어 보고요. 음. 오늘 오렌지 과일 넣은 예, 누룩소금 소스, 샐러드 소스. 네, 아, 되게 상큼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본 먼저 먹어보고 과일 오렌지 소스 먹어볼게요. 네. 이거는 저희 알잖아요. 먹어봐서 지난번에. 음. 음. 음, 들깨박의 고소함과 막걸리 식초와 소금의 절묘한 배합 잘 좋고요. 음, 밸런스 맞았어요. 오늘 기대되는 오렌지 소스로 만든 샐러드예요. 음. 음. 오렌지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어떤 과일이어도 좋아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 느낌에 따라 바꿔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같이 먹어봐요.